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JLPT 동사 N five급인데 帰る예요. 이 단어를 보면은 저는 항상 집이 생각납니다. 또 일본에서 생활할 때는 예, 거기서도 <laughs> 집이 생각났다는 참네. 이 집과 관련된 음, 외국에 있는 경우는 이제 나고 자란 고국의 의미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한자가 도대체 뭐길래 그럴까? 예, 궁금증 안고 내용 들어가는데요. 이런 사진들, 어, 또 이렇게 예쁜 새 사진도 있어요. 왜 이런 사진들이 있는지. 또 이 한자는 일본 한자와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한자 모양이 뭐 글씨체, 뭐 워드 프로세서로 얘기한다면 폰트의 차이일 뿐인데, 근데 이제 일본인들은 이렇게 쓰고, 그렇다고 일본인들이 이 한자를 모르냐? 젊은 분들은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알아요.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帰る라는 단어를 가지고 일본인들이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신들의 생각을 어떻게 나타냈는지 살아있는 일본어 단어 설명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한자가 들어간 예, 뜻으로 읽는 단어가 帰る가 대표적인데, 예, 또 음으로 읽는 단어도 같이 설명드리고, 이 帰る를 일본 사전에서는 또 어떻게 설명하는지 설명드리고, 동사니까 동사의 활용 열다섯 가지 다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표제어가 여러분들이 기, 그러니까 기존의 단어 설명하는 어, 책으로 보시면은 안 돼요. 예. 일종의 백과사전이다. 단어의 백과사전이다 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스스로의 평가를 한번 내려봅니다. 그만큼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여러분에게 이 동영상을 제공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좋아하시는 수강생분들이 계셔서 제가 더 용기를 내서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말씀을 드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이 예, 고맙게도 우리 자랑스러운 한글을 일본인들이 많이 공부를 하고 계세요. 블로그에 뭐 인터넷 이렇게 단어들을 사진들을 찾기 위해서 검색을 하면 이러한 사진들이 많이 나와요. 예, 참 예, 자부심을 느끼면서 일본어 공부를 하시기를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일본인들은 우리도 이제 요즘 그런 경향이 짙어요. 그러니까 발음을 영어든 뭐 다른 언어든 일어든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서 그걸 우리나라 이제 책을 쓰시는 분들이 한글을 달아서, 근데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빨리 더 많이 그런 책을 만들어내서 그 나라 말을 제대로 발음할 기회, 대중들에게 그 기회를 빼앗는다라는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집에 가다라는 단어가 대표적이에요. 돌아가다, 돌아오다라는 뜻도 사용이 되지만 그 안에는 집, 고국, 고향으로 돌아가다, 돌아오다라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집에 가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렇게 표시를 한 것 같은데, 가타카나 표기를 집에 가다, 이거 우리나라 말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께 히라가나 가타카나 쓰는 요령, 뭐 쓰는 뭐 순서, 뭐 가, 가벼운 쉬운 영어, 아, 일본어 문법 또 단어 이렇게 설명을 할 때 가장 가까운 우리나라 발음이 이렇습니다라고 했지만 그 이후로는 한글 표시 안 합니다. 히라가나 그대로 가타카나 그대로를 읽는 연습을 하셔야 그나마 일본인들이 발음하는 걸 여러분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제대로 제대로 들을 수가 있어요. 그게 안 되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일본인들 우리가 집에 가다라고 얘기하는데 집에 가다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 발음을 제대로 들어 공부를 안 하는, 뭐 한글뿐만이 아니라 영어는 이게 더 심해서 음, 가슴 아픈 또 일본의 최고의 그룹, 지금은 이제 올해부터는 휴식기에 들어간 아라시의 슬픈 또 얘기가 있죠. 우리나라 비티에스만큼의 전파력을 갖고 있는 그룹이다라고 일본 관계자들은 믿고, 이 나이든 <laughs> 나이 많은 쉬고 싶어하는 아이돌들에게 영어 강훈련을 시켜서 미국 데뷔를 억지로 억지로 시켰다가 예, 베트남 출신 아이돌 그룹이라는 소개를 받는 수치를 당했다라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참 마음이 아팠어요. 이왕이면 그렇게 투자할 그 시간에 어린 친구들 더 어학 능력이, 흡수력이 더 빠른 그 친구들을 훈련을 시키지 하는 문화에 있어서만은 우리나라가 앞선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본에서의 우리나라 문화 전파 능력은 일본의 문화가 우리나라에 전파되는 그 파급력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 자부심을 갖고 <laughs> 아니, 일본어 공부하는데 왜 이렇게 한글 얘기를 많이 하시냐고요? 자국에 대한 어떤 프라이드 없이 외국어 공부한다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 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어 공부도 확실하게, 그러니까 좀 중학교 이, 삼 학년, 예, 중학교 일, 이 학년까지의 학생들은 충분히 그 모국어 이외에 제이 외국어로 영어든 일본어든 중국어든 공부할 때 그 나라 사람들 원어민 발음 가깝게 발음이 교정이 돼요. 예, 확실히 됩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나이에 공부하시는 분들, 저 같은 사람, 뭐 고등학교 때 처음 일본어 공부했었고 그때는 반바지 때문에 공부 제대로 하지도 않았지만 그 제대로 하지 않았던 제가 이렇게 일본어 강사로 여러분에게 동영상을 공개하고 많은 분들이 제 동영상을 가지고 공부에 일본어 공부 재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 어휘력으로 승부를 보셔야 돼요. 발음은 그렇죠. 이 일본인들 발음하고 똑같이 발음하기는 어려워요. 솔직히. 아무리 연습을 해도. 아무리 연습을 해도 보통 이제 머리가 굳었다라는 그런 이제 우스갯말 표현이 있지만 머리 굳은 거 아니에요. 발음만 똑같지 않을 뿐이에요. 제가 이제 다른 동영상 강좌에서도 예, 제가 다녔던 학교 학부의 교수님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인이시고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굉장히 예, 많이 연구하시는 훌륭한 교수님이에요. 그 우리나라 뭐 뉴스에나 일본 정보에 대해서 그 뉴스 쪽 그 방송국에 의뢰를 받고 자주 출저, 어, 출연을 하시는데 그분 발음 들으면 음, 굉장히 많은 지식을 갖고 있고 박학하시다라는 건 충분히 알지만 일본인이 우리나라 발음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분이 아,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 저것밖에 안 돼 발음이? 라고 감히 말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예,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만약에 제, 여러분들이 일본어에 가서 공부를 하는데 발음 가지고 아, 그것밖에 안 돼? 라고 말하는 건 그 사람, 그 말을 한 사람의 인격을 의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부심을 갖고 우리나라 문화, 우리나라 한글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일본어 공부를 하시라는 어, 저의 간곡한 부탁을 드립니다. 중요한 거예요. 정신은 빼앗기면 안 돼요. 이 일본어 공부는 여러분들 목적을 달성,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공부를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앞에 부분이 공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이 선생님이 이렇게 흥분해서 쓸데없는 소리 하시나? 예, 그렇게 들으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예. 공부를 하는 거 그 자체가 음, 즐거워야 되는 것도 있지만 나름의 목표의식도 있어야 되고 성취욕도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일본어 공부를 하면서 성취욕 만끽했어요. 어, 목표하는 바, 물론 어, 목표하는 바가 다 이루어졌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하지만 많은 성취욕 충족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부하시다 보면 약간의 어려움도 있고, 아, 이렇게 공부했는데 안 되나? 예. 계단식 공부다. 예. 외국어, 뭐 다른 공부들도 마찬가지고, 외국어는 특히나 정체 기간이 있어요. 그것만 극복하면은 어느 한순간 아, 어느 사이에 내가 이렇게 늘었지? 하는 그 기쁨을 맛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 帰る 설명드릴게요. 帰るを韓国語で何というか解説。 한글로 집에 가다 오 오보에요 라고 나옵니다. 일본어 발음을 그나마 일본스럽게 하려면 장음화 현상, 타금화 현상, 그 발음에 예, 주의를, 초금화 현상 대표적인 그 발음 주의해서 길게 할 것은 확실하게 길게 하고, 예, 청음하고 어, 또 탁음 구분해서 발음하시고 그런 것만 하시면은 어, 또 이제 억양 부분에서 그거는 이제 일본인들 따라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예, 그런 걸 따라 하시면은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서는 제 일본어 실력을 야, 너 발음 그것밖에 안 돼? 라고 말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었다. 대단하다 라고 칭찬 일색이었다 라는 자기 자랑을 또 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어 집에 가다를 한국어로 뭐라고 말하는가 해설. 한글의 집에 가다를 기억하자. 근데 이 예, 기억하다란 뜻 말고도 공부하자, 공부하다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기억하자, 공부하자. 청유형이죠. 뭐 기억할 거야, 공부할 거야 같은 조동사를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帰る 오단 활용 자동사예요. 돌아가다, 돌아오다. 본디 장소로 다시 가다. 원래 있었던 다, 장소로 다시 가다 오다. 또 왔던 사람이 물러가다. 일하고 있던 직업 또는 공부하고 있던 곳에서 자기 집으로 가는 거. 예, 의 의미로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같은 한자인데 다른 발음. 이거는 지금 帰る는 자동사잖아요. 한 쌍으로 기억하실 帰す 타동사입니다. JLPT 엔투급 단어예요. 帰る는 엔파이브급 단어인데 같은 한자인데 예, 훈독 한자의 뜻이 이렇게 레벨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오단 활용 타동사 돌려보내다, 돌아가게 하다의 뜻이에요. 자, 또 어려운 부분이죠. 같은 발음인데 다른 한자예요. 帰る JLPT 엔포급 단어 하일상, 하일단 타동사 바꾸다, 변하다, 변화시키다, 고치다, 변경시키다, 갈다. 帰る JLPT 엔쓰리급 단어 오단 활용 자동사 본디 상태로 되돌아가다, 되돌아오다. 帰る하고 헷갈릴 만한 단어인 거죠. 그 다음에 かえる JLPT 엔투급 단어 하일단 타동사야. 대신하다, 대리하게 하다, 갈다. かえる 요거는 같은 의미로 쓰여요. 한자는 다르지만 JLPT 엔투급 단어 바꾸다, 교환하다, 갈다. 갈다, 갈다, 갈다. 이 바꾸다는 의미로 다 사용이 되는 거죠. 뭔가 바뀌어지는 거. 그러나 여기에 어, 표제어인 かえる와 이 帰る는 어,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다 란 의미가 있다는 걸 그렇게 구분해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보시면, 자, 帰る帰る帰る 이거의 타동사 返す返す返す 똑같아요. 이거의 의미 차이 금방 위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가해로 설명드릴게요. 이 한자, 이 한자 모양은 아니지만 썸네일에서 보셨죠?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 어, 워드 프로세서의 폰트 차이. 그러나 일본어를 전공하는 제 입장이 아닌 한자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이 한자는 한 일본어 한자이니까 우리나라에서 쓰면 안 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 나름대로의 주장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분들에게 만족스러운 우리나라 한, 한, 우리나라에서 사용 한자는, 사용하는 한자는 아까 그 모양이다라고 그래서 일부러 말씀을 드렸고, 그 쓰는 순서까지 캡처를 해서 여러분에게 다음 다음 페이지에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돌아갈 귀, 이 한자가 들어간 단어, 한자 단어에서 이 한자가 이런 여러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돌아가다, 돌아오다, 돌려보내다, 따르다, 붙쫓다, 또 몸을 의탁하다, 맡기다, 위임하다, 마치다, 끝내다, 시집가다, 편들다, 맡다, 모이다, 합치다, 선물하다, 자수하다, 죽다, 부끄러워하다, 몸을 의탁할 곳, 다, 다 동사로 쓰이는데 몸을 의탁할 곳이라는 명사로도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帰ります. 예, 스티커를 우리는 이런 걸 스티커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스탬, 스탬프의 가타카나 표현인 스탬프로 사용을 합니다. 사십 종의 돌아가다 스티커, 스탬프의 의미. 예, 스탬프를 일본인들은 스탬프라고 가타카나로 표기를 합니다. ご利用のオーエスや地域、提供機関によって一部のスタンプは利用できない場合があります. 이용하시는 어, 스마트폰, operating system, 오에스나 또 지역, 어, 또 제공 기간에 따라서 일부 스티커 이용, 일부 스티커는 이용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는 문구까지 나와 있네요. 자, 여기 시간이 없어도 이 표제어에 한해서만 설명을 안 드린다 라고 했으니까 예, 利用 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地域 지역, 다음에 提供 제공, 기간, 기간, 그 다음에 一部 일부, 그 다음에 場合 경우, 일본어 한자 어, 히라가나 발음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리요오 삼음절어이지만 요를 길게 발음하셔야 되는 거에 주의해 주세요. 리오라고 발음을 하셔야 일본인들이 리오라고 발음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장음 발음 특히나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